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제가 양을 좀 늘렸더니 스무 문제로 어, 보시던 분들이 안 보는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 일곱, 여덟 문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이도가요. 엄청 쉬운 진짜 두 집 내고 사는 그런 문제도 있는 반면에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실전을 두면은 두고두고 많이 나오는, 그러나 좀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제도 많이 나와가지고 어, 어떤 기력대 분들을 타겟을 맞춰야 될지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어, 팔백 제가 있는데 지금 한 삼백 문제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제 채널에는 갓 바둑 입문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분들께서 이제 바둑 룰을 익히고 조금, 조금 난이도 있으면서 재밌게 볼만한 그런 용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난이도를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지금 백이 귀에 한 집이 있죠. 그래서 이제 변 쪽에 한 집을 더 내면 사는 상황인데, 이제 흑이 어떻게 집을 없애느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어, 흑이요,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요. 막으면은 이렇게 칠 수가 있죠. 그쵸? 여기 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때려야 되는데, 그때 이으면은 여기 집이 가짜 집이 됩니다. 나중에 이어야 되기 때문에, 어, 전부 다 잡았어요. 그쵸? 만약에 그냥 들어가면 받아가지고 요거는 잡을 수가 없어요. 그쵸? 이쪽을 끼워도 먹혀서 안 되는데 먼저 이쪽을 붙이고 이렇게 치는 수가 조-, 굉장히 좋은 수예요. 붙였을 때 일로 치면은 이어가지고, 어, 한 집이 안 나죠. 이제 끊어서 잡아야 되는데 일로 치는 순간, 음, 이쪽이 옥집이 됩니다. 아셨죠? <laughs> 첫 번째 문제 이렇게 패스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귀에 백이 살았느냐 잡혔느냐, 어, 이제 흑이 잡으러 가는 것이 문제인데요. 흑이 바로 이렇게 치중을 하면 됩니다. 젖혀도 단수를 치면, 이으면 단수 치면 되죠. 그쵸? 이쪽을 안 받으면 이쪽 딱 먹히기 때문에 안 되는데, 그래서 백은 뭐 일로 두면 단수 쳐서 잡히기 때문에 일로 둬보면 이렇게 차렷을 하면 백이 이제 두 집이 나는 그 급소 자리에 지금 흑돌이 가 있기 때문에, 어, 흑이 잡히게 됩니다. 아셨죠? 만약에 일로 단수를 치면, 어, 이어주면은 thank you인데 백이 이렇게 치는 순간 패가 나요. 그쵸? 아까 그냥 잡을 수 있는 돌을 패를 내주면 안 되겠죠. 어, 이 돌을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치중하는 것이 급소로 A와 B를 맛보기로 전체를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아, 이 문제는 여러분, 어, 급소가 한눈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어디가 답일까요? 바로 이쪽을 치중하는 게 답입니다. 반대로, 어, 백이 여기를 둔다고 생각하면 지금 여기는 가짜 집이에요. 나중에 단수를 이어야 되지만 여기 한 집, 여기 한 집.
두 집이 나서 사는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흑 입장에서는 어, 백의 급소를 체중을 해서 이쪽을 집을 내려고 해도 이쪽을 파오하면 되죠. 그쵸? 이쪽을 집을 내면 이쪽을 파오하면 되죠. 음. 막으면은 자체로 잡혔습니다. 여기가 가짜 집이기 때문에 어, 안영의 급소는 바로 여기였습니다. 한눈에 딱 어, 정답이 들어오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바둑이 익숙해졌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문제는 어, 좀 돌이 수가 꽉꽉 차 있죠. 뒤에 공배가. 그래서 어, 정답은 가만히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정답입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들어가서 파오만 하면 됩니다. 여기를 이으면은 이제 쳐가지고 어, 촉촉수죠. 이으면 다 따먹힙니다. 그쵸? 따라서 백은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여기를 따내보면 이제 여기를 먹여치는 순간, 그쵸? 일로 단수 치면 이어서 살아요. 그런데 여기를 먹여치면은 이쪽 따내야 되죠. 이 단수니까. 근데 이쪽을 치면은 옥집으로 어, 이 전체 돌을 잡게 됩니다. 먼저 먹여치는 건 안 되죠. 오히려 악수를 뒀죠. 그냥 들어가서 이을 때 이렇게 치는 것이 정답입니다. 아셨죠? 다른 수는 안 돼요. 오히려 백을 도와줄 뿐인데 가만히 들어가면 어, 자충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히고요. 어, 다른 데를 두면 이렇게 파오를 하면 돼서 여기서는 가만히 들어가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어, 이제 흑이 먼저 둘 차례인데요. 급소를 찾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냥 바깥쪽을 조이면은 이렇게 여기를 두는 순간 살아요. 그쵸? 단수쳐도 이어가지고 여기를 찝어도 여기를 두는 순간 살아버리죠. 한 집, 두 집. 예쁘게 집이 났죠? 따라서 어, 상대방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라고 했어요. 여기를 두는 순간 깨꼬닥 백이 잡힙니다. 받으면 이제 단수를 치고, 아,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패가 되겠구나. 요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여러분 잊어주세요. 여기를 찝어서 때리면 이렇게 찝어가지고 이제 전부 다 잡게 됩니다. 아셨죠? 여기서 요로 치면은 이렇게 패가 돼요. 음, 패가 되면 안 되죠. 전부 다 잡을 수가 있었는데 여기를 찝어서 전부 다 잡는 것이 정답이고요. 여기 두면은 그냥 이쪽 파워하면은 잡혔죠? 여기서 급소는 여기 일선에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이 문제는 그냥 잡는 것이 어, 정답인데요. 패를 내주면 안 돼요. 그냥 무작정 치면은 이렇게 쳐가지고 어, 패가 됩니다. 패감 쓰고 와서 때리고 패감 쓰고 와서 때리고, 이 패를 이기는 사람이 이제 이쪽에 승자가 되는데요. 패를 안 내주고 잡는 수가 있어요. 어디다? 급소를 치중하면 되죠. 요렇게 막으면 이렇게 파울을 해가지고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두고, 그쵸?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두고. 그러니까 두 집을 안 나게 하는 이런 급소는 이렇게 이제 치중하는 모양 여러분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문제는요, 흑이 먼저 둬서 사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냥 막으면은 이렇게 쳐가지고, 어, 패가 돼요. 흑은 이렇게 둬야 돼가지고, 어, 이제 패가 됩니다. 만약에 이으면은 이거는 잡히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패가 정, 어, 되는데 패를 안 내주고 사는 수가 있어요. 어디냐면 바로 여기를 이제 호구를 치는 수인데요. 어, 이쪽을 두면 이제 한 집 났죠. 한 집 났죠. 그렇다고 백이 여기를 둘 수는 없죠. 끊겨 잡히기 때문에 이 모양에서는 사는 수가 여기입니다. 아셨죠? 여기를 두면은 여기를 파워하는 순간 여기 집이 안 나죠. 그래서 이제 궁도를 최대한 넓히는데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냥 왕창 넓혔다가는 단수를 쳐서 패가 되는데 그냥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 어, 간명하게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 귀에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흑이 어디를 둬야 될까? 정답은 이의 일에 있다 라는 격언 여러분 잘 아시죠? 바로 여기를 붙이는 수인데요. 어, 넓혀도 이렇게 집을 없애면 유명한 모양이죠. 제가 알려드렸던 거. 어, 이렇게 놓는 순간 이제 백은 죽었고요. 이유는 나중에 이제 흑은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패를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이제 흑에게는 있다는 거죠. 나중에 흑에게만 여기를 이제 패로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어서 이렇게 되면 패가 되죠. 그죠? 근데 백은 여기를 둘 수가 없죠. 두는 순간 그냥 잡혀버리기 때문에. 따라서 이거는 귀국사로 흑이 여기를 붙이면은 깔끔하게 잡았습니다. 만약에 어, 저 쳐도 잡았네 하는 거는 착각입니다. 여기를 두는 순간 들어와도 막으면은 흑, 백이 이미 두 집이 났죠. 따라서 여기 백이 둔 여기 이의 일의 자리가 급소입니다. 이 모양은 귀 쪽에서 굉장히 이제 핵심적인 모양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을 해두세요. 자, 오늘도 여덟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어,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laughs> 계속해서, 어, 요 정도 속도로 나갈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I'm just trying to make things work. You always try to rock the boat. I always get us back.